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허락하신 시간과 생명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신 삶을 저희가 기쁨으로 맞이하며 기쁨으로 보내며 기쁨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저희 안에 주께서 주시는 영혼의 여유가 있게 하옵소서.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실망을 이겨내는 용기가 있게 하옵소서. 기다릴 줄 알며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심을 확신하면서 매일을 신실하게 생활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좁아진 마음에 환한 빛을 비추셔서 마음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놓치지 않고 주님만을 신뢰하며 기쁨 가득하게 하옵소서. 저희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이 있을 때 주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저희 계획이 무너질 때 주님의 세우시는 선한 계획을 생각하며 감사하게 인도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모든 것을 복으로 인도하심을 믿으며 오늘도 힘차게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오늘도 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만나며 주께서 주시는 생명의 역사가 이어지도록 함께 하옵소서. 육체의 연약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약물이 들어가고 또 음식을 먹고 치료하고 재활훈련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섬세한 능력의 손길을 경험케 하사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오늘도 담대하게 주님과 동행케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소망 주시고 힘 주시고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삶의 터전이 안정되게 하시고 마음의 평강이 누려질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되게 하심에 오늘도 가족들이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 성도들의 일터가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복 있는 일터, 하나님의 영광이 드려지는 거룩한 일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마음껏 쓰임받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되는 일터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승승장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일어나는 대소사가 하나님의 능력껏 마음껏 펼쳐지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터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터로 오늘도 아름답게 거룩한 금대접에 담겨 쓰임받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터가 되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거래와 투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모든 과정들 주님께서 하시오니 하나하나 순족하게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새로운 거래 투자가 계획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길을 열어주시고 열매가 맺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교류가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계속해서 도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문을 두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 있게 하시고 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이 새롭게 도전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돌려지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진행되는 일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이 맺혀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일들 그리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깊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자녀들이 영적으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님과 잇대어 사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깨어있게 하사 지혜롭게 용기 있게 사랑 가지고 열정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좋은 선생님들, 좋은 친구들 잘 만나게 하시고 이 방학 기간 중간에 새로운 한 학기를 시작하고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새로운 학년을 맞이해서 힘차게 꿈을 갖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준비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시험 앞두고 있는 자녀들, 또 여러 가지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자녀들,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또 다른 기회를 만나기를 원하는 자녀들, 좋은 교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모든 과정 속에서 응답의 역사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로 우리 자녀들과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강건하고 그리고 기쁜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뚝 세워지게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고 갈 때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잘 모든 목적을 마치고 돌아오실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이 모든 출타의 시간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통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건강도 지켜주셔서 모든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오시는 출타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을 경배하며 의지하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각 성도들에게 임하여 주시어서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의 아름답게 드려지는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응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빛의 교회, 은혜의 교회, 소망의 교회, 감사의 교회, 능력의 교회, 그리고 주 앞에 마음껏 찬양 드리는 찬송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온 세상에 아름다운 굿뉴스가 담대하게 선포될 수 있게 하옵소서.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저희 성도들 만나는 사람에게 축복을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해주셔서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로 아름답게 드러나는 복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사람은 이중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묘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일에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날이지만 평일에는 자기 마음이 언제나 우선인 날이 됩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하지만 삶의 현장, 직장에서 주변 사람들을 비판하고 헐뜯는 입이 됩니다. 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이 되었다가도 운전대를 잡으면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저주를 서슴지 않습니다. 아침에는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시작하지만 집에 돌아올 때는 하나님의 하자도 생각하지 못하고 지친 영혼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이중적으로 사는 것을 스스로 모를 때가 너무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교회를 둘러싼 기독교적 활동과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 일상생활, 곧 결혼, 자녀 양육, 소비하는 것, 공부, 사업, 이러한 다양한 일상생활들을 구분하려고 합니다. 둘을 구분하는 이유는 어떤 것은 내가 세상에서 내 식대로 하는 일이고 어떤 것은 교회에서 행하는 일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관여하신다라는 사실을 자꾸 잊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방식을 이렇게 무자르듯 나누려는 것은 사람들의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똑같이 쾌락, 물질주의, 어떤 자기중심주의, 또 비윤리적 행위 등으로 우리가 신앙인들이 산다면 신앙인 자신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결과 그 누구도 아니라 신앙인인 우리 자신에게 막대한 손실을 가지고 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 자유, 그리고 만족을 놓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짐승이 로마 제국의 문화, 곧 우리 시대의 잘못된 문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더 강력한 힘에 관해서 설명하십니다. 9절에 큰 용입니다. 큰 용은 다름 아닌 사탄이다. 분명하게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을 사탄이 집어삼키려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신앙인이 이 땅에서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지칠 만한 상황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사탄은 11절에 의하면 이미 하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싸움을 했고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졌다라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쳤다. 그래서 사탄은 그 백성들 앞에서 힘을 쓸 수가 없었다라고 알려줍니다. 이에 17절에서는 그 사탄이 이 땅으로 내려와서 바로 남은 사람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다시 싸우려고 거대한 모래사장 위에 서 있다라고 알려줍니다. 요한은 매우 시각적인 전투 현장의 모습으로 심각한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싸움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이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이 여자라는 표현이요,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여자가 낳은 후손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다른 사람들을 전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었다, 그런 뜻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을 때 그 자녀 되게 했던 사람들을 사탄이 계속 공격을 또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지 못하게 하고 자기 수하로 들이게 하려고 얼마나 많은 이 핍박과 곤욕과 그리고 날카로운 창으로 찌르는지 모른다고 오늘 전투 현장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매우 중요한 내용 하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인간보다 굉장히 강력한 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둠의 존재라는 겁니다. 비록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결국 사탄을 이기지만, 그러나 그 전 단계, 인간은 사탄에게 대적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다른 말로 우리 인간은 이 세상의 어두움 앞에서 한계가 있다. 이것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우리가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할 수 있다. 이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탄은 인간보다 더 강력하고 인간을 끊임없이 무너뜨리고 그리고 잘못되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실제로 인간은 무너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하고 경각심을 계속 가져야 합니다. 비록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 있지만, 반드시 이기지만, 인간 자체는 어두운 세력과 비교하면 정말 한참 모자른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전능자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결국 세상에서 최종 승리자가 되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 땅에서 신앙인이 한계가 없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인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신앙과 현실 속에서 계속 갈등하다가 결국 신앙의 자리를 도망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변질되게 됩니다. 현실은 한계가 있고 신앙적으로는 한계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적인 갈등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이 신앙생활에 의구심을 품게 되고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그러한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모습은 신앙이 대단한 줄 알았는데 신앙을 가지면 마치 내가 모든 한계를 깨뜨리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신앙에 대해서 실망했기 때문에 떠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떠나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하나님이 주신 내 삶에 대해서 완전히 이탈이 시작이 되고 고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한계를 인정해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존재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이 진실을 더 깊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내 한계를 인정하지 않으면 자꾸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그러한 유혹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도 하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아니라 내 아버지, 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자연스럽게 나 중심의 기도를 계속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내가 내 연약함, 내 한계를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신앙인은 우리 자신이 유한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빨리 인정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그 누구도 아닌 그리스도께 드려야 합니다. 로마서 7장에서 바울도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바울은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지적인, 어떤 종교적인, 그리고 가문적인 정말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기 내면에 있는 비참함을 자주 만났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자기 안에 웅크리고 있는 그리고 길들일 수 없는 괴물, 바로 죄의 본성을 보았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죄의 본성이란 자신의 한계입니다. 자신이 잘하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선을 행하고 싶었으나 악을 행하고 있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싶었으나 실제로는 인간의 법, 죄의 법을 따르는 모습을 내가 계속 발견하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7장 24절에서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고백합니다. 바울의 고백은 결국 우리 모두의 고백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아뢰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울은 모든 환경에서 자족한다라는 것을 배웠다라는 의미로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받은 능력은 환경을 바꾸거나 어떤 자신이 잘못하는 일을 스스로 멈추게 하거나 또는 그런 환경을 저항하고 이겨낼 수 있다. 그러한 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전능한 힘이 있다. 그런 의미로 이렇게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과 감사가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발견하고 그 사랑 안에 내가 기꺼이 순종한다. 이렇게 그 연약한 환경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큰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있었다라는 고백이 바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한 고백의 내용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행동하실 때 의도적으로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계속 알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친구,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죄인의 친구라고 별칭이 붙였습니다. 예수님은 환자, 나약한 자, 죄 지은 자, 이런 인간적으로 볼 때 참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계속 만나시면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자각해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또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의 모든 병자를 고치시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죽은 자를 살리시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굶주린 백성들을 다 먹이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인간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때까지 유약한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다. 몸도 아프고 때로 죽을 수밖에 없고 때로 배고플 수도 있고 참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게 인간의 분명한 정체성이고 한계다. 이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신앙인은 그리스도께 내 한계를 자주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내 감정적인 한계, 내 정서적인 한계를 자주 인정해야 합니다. 용은요, 우리의 감정에 들어와서 우리 감정을 막 휘젓게 합니다. 내 정서를 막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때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잘못하면 내 스스로를 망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소서. 주여, 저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내 한계를 인정하면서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 우리는 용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해야 우리는 거대한 용을 이길 수 있는 승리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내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인정해야 합니다. 한계를 인정하지 않는 것, 이것은 잘못된 영성의 대표적인 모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저희 감정과 정서에 모난 부분과 연약한 부분이 있음을 주님 앞에 늘 아뢰게 하옵소서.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부끄럽고 부족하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한없이 나약한 부분이 있음을 늘 고백하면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두운 영이 우리의 감정을 흐트러 놓으려고 할 때 저희들 오직 주님 붙잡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선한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